39. 다음 중 점성계수 뮤의 단위와 차원을 순서대로 나열한 것은 우리가 포아즈의 단위는 그람, 그죠? 센티미터, sec 이렇게 나타나죠. 나타내죠. 포아즈. 그래서 차원을 보면은 그람이니까 mass가 되겠지, 그죠? 그 다음에 센티미터니까 길이의 마이너스 1승이 되고, 초니까 타임의 마이너스 1승, 예, 이렇게 나타나게 되겠죠. 그래서 답은 5번이 되겠네요. 5번. 여기서 더 추가해서, 그래서 점성계수는 실제 압력 단위고, 여기는 얘가 미터 per sec고, 그죠? 속도니까 dy는 미터 단위입니다. 미터 단위. 여기는 압력이니까 파스칼 단위로 나오겠지, 그죠? 킬로그램 미터 per sec 제곱에, 그죠? 미터 제곱. 예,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얘가 얘가 없어지고 sec가 위로 올라옵니다. 위로 올라오면은 여기는 sec가 하나가 남고, 그죠? 얘의 정리를 하게 되면은 아래쪽에 미터가 하나가 남지, 그죠? 그래서 분모는 미터 sec가 되고, 그 다음에 분자는 킬로그램, 질량만 이렇게 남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우리가 1포아즈는 0.1 파스칼 sec. 예, 요걸 갖다가 우리가 기억을 해두면은 편리합니다. 실제 해보면은 예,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우리가 전단응력, 점성법칙에 대한 이러한 개념을 우리가 분명하게 이해를 하고 있어야지 요 점성에 대한 그러한 개념도 쉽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